그래? 아, 이거는 그래도 조금 노란기가 있는 그레이거든? 봐봐.
노란색?
어. 안에 노란기가 있어.
뭔가?
그러니까 이건 그레이가 그레이처럼 보이는 그레이고 딴 거는 그레이를 끼면 파래 보여. 앞머리가 너무 날라다녀, 오빠. 응?
별로 지나가자.
머리를 빼고 싶은데 앞으로 열심히 했는데. 내가 먼저 탈래, 에스컬레이터. 여기 봐봐.
시다바리아는 오타쿠 같은데?
귀멸의 칼날 보러 왔어요.
귀멸의 칼날으로 났다고?
시 대피로 및 안전수칙.
머리가 많이 길었네.
귀여운 하얀 핫도그 같지 않아?
너 물어 안 물어?
절대 안 물어.
나 별로 안 좋아해 그런 거.
이상하지.
강아지 여기 봐봐.
다래야.
다래. 다래 여기 봐봐. 다래 안녕 해봐. 다래야 여기 봐봐. 네?
밝게 웃으면서 데리고 댕겨봐.
이게 무슨? 아니 카메라 의식하지 말라며.
아, 의식하지 마는데 네 표정이 너무 어두우니까 그러지.
그래? 저는 오늘 왜 이렇게 어둡지? 이게 높은 데 해놨네? 다래 일로 와봐. 다래야 일로 와봐. 그래서 아, 이렇게 해놨구나. 오빠 내가 똥 쌌어! 그 엉덩이 쌌어.
내비둬봐.
다 쌌어.
지금 찝찝한가 봐.
일로와 일로와. 일로 하고 가자. 네?
다래야, 다래야, 일로와. 선아, 인상 좀 펴야 될 것 같은데?
왜?
<laughs> 너무 이렇게 나와.
아, 그래? 쟤네들이 너무 시끄러운가 봐. 이렇게 붙어봐. 어때? 잘 붙지? 누가 우리를 알겠어.
아, 개털 때문에 그런가? 막히지?
우리가 영상 찍었던 거 보면은 찍었던 거를 편집하려고 보면은 되게 쓸 영상이 없잖아. 그러면
이게 크로와상에다가 이 크로와상 머핀 모양을 만든 거야.
응. 그래? 응.
자리다운 자리다 여기는. 그치?
아, 여기 난간 있어서? 그나마?
이거 그나마 공간처럼 괜찮아.
그런가? 의식하지 말라 했는데 더 의식하네.
아, 뭐 카메라? 아, 아니, 지금 하면서 지금 자연스럽게 대화가 되잖아.
그러려면 아예 이걸 뒤집어 놔야 돼.
복권 사고 싶어, 복권. 2, 3천 원만 살까? 어차피 당첨될 거.
잠깐만.
응?
맛있어 보인다 이거. 망고.
망고도 맛있어. 오,
네?
맛있어. 크림이랑 같이 삼켜봐. 어우씨, 맛있네.
<gasps> 녹았어, 녹았어. 이거 뭐였지? 망고. 데워줬어?
응, 안 되는 게 나아. 겁나 바삭하네.
맛있다고 해줘.
응?
맛있다고 해줘.
맛있어.
먹고 해줘. 이거 다 먹어.
이거.
잘 먹게. 이거 먹어보자.
금방해. 얼굴만 안 되나? 아닌가?
얼굴 반만 해.
잘라? 반 잘라? 죄송해.
바삭해?
아니, 그렇게 바삭하지 않아. 근데 안에 모찌 들었대. 이거는. 어? 팥 들었어.
팥이랑 모찌 있길래 네가 너보고 먹어보란 거야. 네가 요즘 먹고 있는 거 다 들어있는 거다. 모찌, 팥, 말차 가루.
일단 기록해야 돼.
어디로 가는데?
올리브영 가래.
식욕 억제제잖아.
이거 오빠 식욕 억제 못 하잖아. 바디 로션. 얼굴이 너무 동그래 보이네?
여기가 6명?
아니, 위로 올라.
됐어?
여기가 너무 빨랑 빵빵해. 그지? 영어 아니.
응. 손이 빡친 날? 이거 바로.
오, 짱 많은데.
봐봐.
얘 좋아해.
왜? 오빠 같아, 오빠 같아.
가봐, 뒤로 가봐. 뒤로 가봐, 뒤로.
뭐야, 이거 바꾸는 거야?
이거는 캐릭터 바꾸는 거고 위에가 주먹.
아, 알겠어. 해볼게, 해볼게.
이해됐지? 근데 봐봐. 이게 이렇게 하면은 다른 게 나가고 가만히 있을 때는 이렇게 나가고 뒤로 하면은 다른 게 나가. 이렇게. 알겠어? 이렇게 하는데 이해했어? 아, 이렇게 잘해. 야, 난이도 너무 높아.
와, 힘들다.
어. 그럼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No, see. Vous êtes où? Vous êtes où? Chez Olivier. 입장권이 한 4만 원 아니에요? 여튼 그럼 너 한푸 안 입을 거야?